안녕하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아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제가 지금까지 만나 오늘 제 차례였어요. 제 차례.
네, 왜요?
네, 이제, 이제 제 차례 시작합니다, 어머니. 네.
어, 네.
앞에 두 분은 제가 아는 분이세요. 그러셔서 어, 나와갖고 어, 제가 먼저 인사를 좀 드릴게요. 저는 저 이름은 이안이라고 그러고요, 어머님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지금 에세이 마스터 잉글리시에서 수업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네. 저는 지금 여기 강사는 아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브라이언 원장님이랑, 그러니까 그냥 브라이언이라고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브라이언이랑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난 친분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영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래서 사실 이렇게 좋은 어떤 기회와 시간을 저한테 이렇게 좀 할애를 원장님께서 해주셔서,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 청라 쪽 이 지역에 있는 어머님들을 오늘 처음 만나뵙게 됐는데, 그럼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좀 어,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뭐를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은 요즘에 이렇게 만시간의 법칙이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그 이론이 꼭 맞다 틀리다 뭐 이런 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음, 그냥 이 어떤 주제를 통해서 영어 교육, 영어 학습 혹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어머님들이랑 좀 나눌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어떤 좋은 어떤 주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감히 이 주제를 골랐고요, 어머님들. 어, 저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해요, 어머니. 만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면, 만시, 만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시간이 만 시간인데, 이게 사실 이게 시간이 만 시간인데 이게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어머님들 계산을 해봤는데 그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며칠이 걸리냐 싶으면 사백십육 점 육육육육육육육일이 나오더라고요. 사백십육 일. 사백십육 일을 자지 않고 먹지 않고 어떤 일을 미친 듯이 했을 때 우리는 그 분야의 어떤 전문가가 된다, 이런 어떤 이론인데, 사실은 사실은 그럼 하루에 이제 우리가 여덟 시간씩 들였을 때는 며칠이 걸리냐면 정확히 천이백오십 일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이게 한 삼, 사, 십이니까 보통 그냥 한 사 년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제 토닉쌤께서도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업무 시간은 보통 이제 회사 직장 생활이든 뭐든 여덟 시간으로 잡았을 때 여덟 시간을 일을 일적으로 봐도 사 년을 꾸준히 해야지 그 분야의 어떤 이 마스터가 된다, 뭐 이런 비슷한 이런 느낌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거 말씀을 드리다가 제가 자료를 찾아보다가 제가 이제 그 어떤, 어떤 논문 비슷한 반박 논문을 봤는데, 이, 이 노력보다는 뭐 선천적인 재능이 중요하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또 이야기들도 있고, 그러면 그 중간, 자 그럼 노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과 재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중간 어느 지점이 저희들이 이제 좀 추구해야 될, 그리고 지향해야 될 어떤 그러한 어떤, 어떤 한 지점이 될 것이고, 자 그런데 어쨌든 저는 재능 쪽보다는 노력 쪽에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갖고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저는 감사하게도 감사하게도 여기 계신 선생님들처럼 저는 감사하게도 태어나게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 일 때문에 태어나서 미국에서 태어났다가 이 년 정도 있다가 두 살 때 정도쯤에 한국에 다시 나와서 한참 여기서 이제 어 사춘기를 보내고 그러다가 공부를 너무 못했어요. 제가 공부를 진짜 너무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공부를 못해갖고, 이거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공부를 못해서 엄마가 도저히 안 되겠다, 너 같은 놈은 한국에서 그럼 분위기를 한번 바꿔볼까? 이래서 넌 어차피 미국 시민권이 있으니까 미국으로 가라, 한번 가라. 이래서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을 마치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미국을 갔어요. 근데 가서 한 십오 년 정도 있고 제가 한국 나온 지가 지금 한 칠, 팔 년이 됐거든요. 대충 이제 나이가 또 계산이 돼요. 올해 서른아홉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그래서 그런 어떤 처음에 이제 미국을 갔을 때 제가 공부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공부를 정말 못했던 학생이거든요. 공부를 싫어했던 학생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딱 미국 갔는데 저 혼자 이제 갔으니까 엄마 아빠 없이, 제가 막내 아들이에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깜찍하고 귀엽게 생겼죠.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막내 아들 너무너무 오냐오냐 곱게 자랐는데 미국에 혼자 가니까 너무너무 무섭고 막 너무너무 막 진짜 눈물이 막 앞을 가리고 이래갖고 막, 어, 막 미국 사람들 막 갑자기 막 키도 나보다 훨씬 이만큼 크고 막 이런 사람들이 막 무섭게 하고 이러니까 무서워갖고, 자, 그럼 저 사람들한테 내 무서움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 내가 영어로 말을 해야 되는데 영어로 말을 할 수가 없구나 라는 어떤 이 삶의 장벽에 제가 맞닥뜨리게 되는 게 이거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거 솔직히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저가 공부를 잘했다가 아니라 저 전제 조건을 깔았어요. 저는 공부를 못했어요. 근데 살기 위한 영어를 공부를 하려다가 해보니까 이 하루에 단어를 천 개에서 이천 개를 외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앉아서 그러면, 그러면 그 오늘 하루가 끝났을 때 천 개든 이천 개든 단어 시험을 보면 다 맞냐? 당연히 아니죠. 당연히 아닌 거예요. 그러면 야, 이거를 도대체 그럼 나는 그러니까 속독으로 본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게 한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세 달이 되고 그렇게 팔 개월을 했더니 그나마 제가 생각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생활하는데 크게 이렇게 어려움이 없는 정도? 이제 한 이런 정도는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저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거의 잠자는 시간 빼놓고는 단어만 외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처음에. 그러면 만 시간의 법칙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팔 개월을 정말로 미친 듯이 그렇게 노력을 했던 시간들이 있었고 그런 어떤 기회가 있었고, 자, 그러면 우선 사실은 이렇게 그럼 제가 지금 잘했다 그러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러니까 모든 거의 핵심은 이제 꾸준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진짜 꾸준함. 원인. 꾸준함. 자, 그러면 이 꾸준함은 우리가 이제 어디에서 나오냐? 꾸준함처럼 힘든 게 없잖아요, 사실. 꾸준함을 가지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여기 뭐 취미 있으신 분 있으세요? 좋은 취미가 있다 하시는 분.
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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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검도.
검도요. 네.
검도 막 이렇게 하는데 검도 취미가 아주 좋은 취미죠. 근데 검도를 하루에, 하루에 맨날 하십니까, 토니쌤?
이젠 못하죠. 아이들 관리하느라.
이제 못하시죠. 그죠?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근데 만약에 우리가 매일같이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이거는 정말 재미가 있어도 매일 하기 쉽지가 않은데 하물며 공부잖아요, 공부. 그럼 진짜 이거는 애들이 불쌍해요, 진짜. 사실은 그 뭐 선생님한테, 전 진짜 대학원에서 저는 진짜 애들 엄청 혼내요, 진짜. 집에 가면 엄마한테 혼나고, 아빠한테 혼나고, 학교 선생님한테 혼나고. 안 됐죠. 안 됐는데, 자, 뭐든지 이렇게 그러면 어쨌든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꾸준함을 갖기 위해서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딱 세 가지만 드릴게요. 진짜 간단하게 드릴 거예요. 제가 만시간의 법칙이라는 것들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영어 공부를 그 전에 했었고, 만시간의 법칙 유행한 지 몇 년 안 됐잖아요. 그래서 몇 년 안 됐을 때 제가 그거를 보고, 아, 나도 이제 그럼 뭔가 좀 이게 생활화를 해야 되겠다 해갖고 맨 처음 시작했던 게 저는 뭐였냐면, 왜 화장실에 이렇게 슬리퍼 있잖아요. 쓰레빠, 쓰레빠라고 그러는 거. 그죠? 이거 화장실 이렇게 하는데, 그걸 이렇게 문 앞에다 이렇게 놔둬야지 이제 편한데, 저는 이렇게 막, 왜, 왜 이렇게 막 팽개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작은 것부터 지키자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머릿속으로 인식을 하고 계속 꾸준하게 그거를 문 앞에다 놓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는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안 살고 저 혼자 살고 있거든요. 근데 혼자 살고 있는데 사실 여기 어머님들이 계시니까 하시는 말씀인데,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지나고 이제 대학 생활부터 한국에 오기 전까지 근한 십 년 정도를 혼자 자취를 했어요. 제가 좀 어머님들 마음을 제가 좀 알아요. 뭐가 제일 힘드세요? 집안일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빨래가 그렇게 싫어요. 빨래가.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모두 이해를 못해요. 모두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뭐 세탁기가 하고 뭐, 뭐 미국에는 건조기 드라이기 따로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 그 버튼만 누르고 개키기만 하면 너는 왜 그러냐. 저는 근데 이유를 모르겠는데 빨래가 그렇게 싫은데 빨래 싫으신 분 혹시 있으세요? 아무도 안 계시죠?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저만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무도 이해를 못했어요, 지금까지. 근데 빨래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설거지를 사실 밥 먹자마자 바로바로 못하게 되잖아요, 사실. 그거부터 또 지켰어요. 밥을 먹고 아무리 귀찮아도 바로 설거지를 하자. 어? 이건 내가 꼭 해야 되겠다. 그렇게 지키기 시작을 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도 하고 있어요, 사실. 하고 있고. 자, 그러면 뭔가 좀 이제 생산적인 걸 내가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건 너무, 이건 너무, 이건 너무, 이거 누구도 안 알아주고, 뭐, 이거 내, 저의 어떤 도움이 되는 게 별로 아닌 것 같아서 금전출납부죠. 금전출납부를 쓰기 시작했어요. 이건 좀 약간 생산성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무슨 앱을 다운받아도 생산성이 있어요. 금전출납부는. 생산성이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매달 매일 기록을 했어요. 매일. 그랬, 그랬더니 사실 생각도 못하게 돈을 많이 쓰긴 쓰더라고요. 새는 돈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그러면 제가 목표를 세웠겠죠. 목표를. 그냥 쓰기만 한 게 아니라 목표를 세웠는데 어떤 목표를 세웠느냐. 전달보다 더 쓰지 말자 이거였어요. 그냥 일 원이라도 줄이자. 일 원이라도 줄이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저도 이제 뭐 나이가 이제 이제 조금 있다 보니까 친구들도 결혼도 많이 하고 뭐 아니면 뭐 그 부모님들도 돌아가시는 친구들도 있고 이래서 경조사비 나가고 이런 것도 어쩔 수가 없지만 그런 일에 특별한 일이 없을 때는 제가 쓰는 돈을 제가 쓰는 돈을 전달보다 더 쓰지 말자로 지키고 있는데 사실은 쉽지 않지만 그걸 노력은 적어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의 핵심이 뭐겠어요, 어머니? 버릇이에요, 버릇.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꾸준하기 위해서 재미없는 것도 재미있는 거, 우리 토니쌤 검도하시는 것처럼, 아니면 여기 코코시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운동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뭐 골프를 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하여튼 뭐 어떤 취미가 됐든 간에 그 재미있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고 싶은 것도 매일 하기 힘들어요. 매일 하기 힘들어요. 그러면 적어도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버릇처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지금은 다행스럽게도 밥 먹자마자 설거지를 하는 거죠. 버릇처럼 하게 되는 것이 꾸준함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저희가 그런 버릇을 들이기 위해서 가장 쉬운 방법은 사실 강제성을 부여하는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해. 안 하면 죽어. 이렇게 되고, 뭐 군대. 군대 같은 거 뭐, 뭐, 뭐 다 알아서 뭐 버릇처럼 뭐, 뭐 누구 만나면 막 충성 뭐 이런 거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시키니까 하는 거죠. 안 하면 뭐 어디 뭐, 뭐 영창 같은 데 가고 이러니까. 강제성을 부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부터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 드릴 거예요. 저희는 학원에서 학생들을 교육하는 교육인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이거 엄밀하게 말씀드리면요, 어머니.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을이 맞아요. 왜? 어머님들이 저희한테 페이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가 가게 가서 물건을 샀는데 이게 실밥이 보풀애기가 막 나왔어 갑자기. 자, 그러면 어, 이, 이 옷은 반품을 해야 돼요. 반품을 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 학원 교육도 마찬가지고 상담을 원장님, 부원장님이랑 같이 상담을 지금까지 받으셨고, 그래서 자, 우리 이제 에세이마스터 잉글리시에 우리 아이를 보내기로 마음을 잡숫고 아이를 보냈을 때에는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님들한테도 꾸준함이 조금 필요하지 않나 싶은 말씀을 제가 감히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이 아까, 아까 이제 선생님들이 말씀 쭉 해주셨어요. 그렇죠? 뭐 쉐도잉도 중요해, 모두 중요해, 모두 중요해. 결국에 핵심은 매일같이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핵심이에요. 매일같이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공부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만 시간을 들이든 오천 시간을 들이든 천 시간을 들이든 우리가 효율적으로 버릇처럼, 버릇처럼 우리가 공부를 해낼 수 있는 꾸준함을 우리가 지켜봐 줄 수 있는 것도 저희들이 가지는 만 시간의 법칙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개인적인 제가 상담했던 경험을 좀 말씀드릴게요. 사실은 아까 그 소피 선생님께서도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무슨 뭐 내신도 중요하다, 뭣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요즘 많이들 하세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학원을 이제 운영하고 학원을 이제 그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내신 공부 정말 엄청 열심히 시켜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당장 눈에 보이는 게 내신 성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정말 열심히 시키는데 사실은 학교 선생님들이 틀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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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문제들을 두세 문제씩 꼭 내요. 두세 문제씩 꼭 내요. 그러면 그 문제를 정말로 조금 운이 좋으면 맞고 운이 나쁘면 한 문제 정도 틀릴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절대적으로 내신은 구십 점 이상은 훌륭한 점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희 학원에 지금 현재 저희 학원에 다니는 학생이에요. 국영수사과를 이번에 백 점을 받아갔어요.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에요. 국영수사과를 백 점을 받았어요. 근데 영어를 잘 못해요. 학습 능력이 없어요, 어머니. 그게 뭐냐면, 그게 뭐냐면, 자, 시험이야. 요익 땅 시작했어. 자, 우리 오빠는 외국어 고등학교 다니고 있고, 한 명은 외국어 고등학교 다니고, 한 명은 이제 군대 갔는데, 둘 다 저희 학생이었고, 근데 우리 오빠는 외국 학생이고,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이건 시험은 잘 봐야 되는 가정 분위기에서 뭔가 태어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친구는. 그래서 시험이야. 그러면 모두가 확 바뀌어서 정말로 열심히 했나 봐요. 정말로 열심히 했나 봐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되게 놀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 친구를 보고 반성을 좀 했어요. 내가 한계를 둔 건 아닌가, 아이들한테. 그렇게 되면 이 친구를 그러면 정말 중요한 우리가 영어를 언어로서 사용할 수 있는 토플을 우리가 수업을 진행을 했을 때 이 친구를 우리가 과연 이 친구가 가진 능력을 다 끌어낼 수 있도록 내가, 내가 이렇게 잘 이렇게 길라잡이 역할을 했는가라고 봤을 때 저는 그걸 못했다고 생각해요. 왜? 제 머릿속에 그 친구는 그냥 못하는 학생이었어요. 실제로 못해요. 어저께는 또 수업할 때 진짜 그래요. 진짜 그래요. 필요한 공부만 하게 하는 것이, 자, 그러면 그 친구가 그 친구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앞으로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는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어요. 본인이 필요한 공부만 지금 열심히 해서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쉬우니까 백 점 맞았을 수도 있고, 그럼 그런 태도, 공부에 대한 마음 자세 가지고는 절대 절대 저는 공부로 뭔가 대성할 수 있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분명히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이 꾸준함, 꾸준하게 쉐도잉을 한다, 혹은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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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암기를 해낸다, 뭐 등등등등, 여기 훌륭하신 여기 강사분들이 아주 정말로 오랜 경험으로, 맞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맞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까 그 말씀을 드렸더라고요. 만시간의 법칙, 이거 사백십육, 뭐, 이게 사백십육 뭐죠? 제가 왜 외웠죠, 이거? 만시간이 사백십육 일, 여덟 시간씩 하면 천이백오십 일, 사 년이었죠, 이게, 그죠? 자, 제가 알기로 브라이언 선생님, 소피 선생님은 제가 두 분이 개인적인 친분이 워낙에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업계에 십 년 이상 계셨어요. 십 년 이상. 곱하기 이 더하기 뭐 영 점 오 하면 뭐 영 점 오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만 시간을 정도 썼다는 얘기예요. 믿고 지켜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사실은 제가 제 학생, 제 학원 학생, 학부모님들한테는 이렇게 말, 편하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힘들겠죠. 좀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여기는 제 학원이 아닙니다. 여기 학원이 백 명이 되든 이백 명이 되든 삼백 명이 되든 브라이언이랑 만나서 이 친구가 그냥 저를 맛있는 거나 몇 번 사주고 더 사주고 이렇게 되겠죠. 그 이외에 저한테 도움되는 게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기 때문에, 불구하기 때문에 뭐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감히 어머님들한테 외부인으로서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험을 봤는데 다른 거는 정말 잘하고 있는데 시험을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세 개 틀려서 팔십구 점 오, 구, 뭐 구구구 점이 나와서 이 이유 하나만으로 저랑 공부할 기회는 박탈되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상담을 열심히 해드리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러한 것들을 저희들이, 그쵸? 음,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 정도만은 제가 꼭 어머님들 앞에서는 좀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브라이언, 제가 아는 소피 선생님, 그리고 제가 아는 다른 마스터님들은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아이들 영어 교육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렇게 편을 들어서 좀 말씀드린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맞다, 이거 갤럭시 노트 세븐이에요. 보셨어요? 홍채, 홍채 인식, 여기 동그라미 홍채 인식 있어요, 여기. 요즘 좋아졌더라고요. 웬만하면 이걸로 바꾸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제가 사실은 노트를 바꾼 지 이제 일주일이 돼갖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해서 뭐 말씀드릴지 이렇게 다 적어왔어요. 이렇게. 너무너무 착하죠. 근데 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한 반도 못 드린 것 같긴 한데 시간이 너무너무 이제 엉덩이도 아프시고 힘드실까봐 제가 여기서 말씀을 좀 마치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만시간의 법칙은 저는 유효하다라고 생각해요. 학생도 꾸준하게 공부를 해야지 실력이 늘 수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머님들도 지켜보시는 것도 약간의 꾸준함 필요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감히 말씀드리면서 좋은 시간 감사드립니다.